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전쟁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명분이 어떻게 되었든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살인, 강간, 약탈, 폭행 등의 끔찍한 범죄들이 매일같이 일어난다니 정말 현실에서 만날 수 있는 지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러시아는 명분 없는 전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을 해서 러시아의 실질적인 안보에 위협이 왔다고 하는데 사실상 이건 러시아가 자초한 위협입니다. 우크라이나가 개별적인 국가로서의 정체성이 확립된 이후로 소련 시절부터 러시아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우크라이나인들을 학살하고 핍박했잖아요. 스탈린의 기아 정책으로 인해서 수백만 명의 우크라이나인들이 굶어 죽은 것은 역사가 분명히 기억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지금도 푸틴과 러시아인들의 머릿속에는 우크라이나는 독립된 국가가 아니라 언젠간 합병해야 하는 우리 땅에 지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좋은 핑계를 대고 침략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푸틴과 러시아가 간과한 부분으로 인해서 전쟁은 전혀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변수는 젤렌스키 대통령이 망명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우크라이나인들은 강력한 구심점을 가지게 되었고요. 전쟁을 신속히 끝내고자 하는 푸틴의 계획은 무산되었지요. 결사항전의 태세로 전쟁에 임하는 지도자는 병사들의 전투력을 믿을 수 없는 수준으로 끌어내게 된답니다. 만약 젤렌스키 대통령이 망명했다면 전쟁은 이미 끝났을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 변수는 러시아군의 무능함입니다. 압도적인 병력과 화력을 지녔음에도 러시아는 승리하지 못하고 있죠. 만약 러시아군이 미군에 비견되는 전투력을 지녔다면 젤렌스키 대통령의 망명과는 무관하게 전쟁은 러시아의 승리로 끝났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전투에 임하는 러시아군은 전쟁에 대비해 충분히 훈련되지 못한 아마추어 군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휘관들은 보급을 제때 챙기지 못해서 병사들의 전투력을 저하시키고 전략적 요충지인 리만에서 섣부른 후퇴를 명령해서 사실상 우크라이나에게 큰 기회를 주어버렸어요. 병사들이 탈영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능한 지휘관 밑에서는 어떠한 상황도 유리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세 번째 변수는 러시아인들의 극심한 사기 저하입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고 온갖 선전선동에도 불구하고 푸틴의 비겁한 모습과 러시아군의 잔인함은 여과 없이 드러나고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 러시아는 명분 없는 학살을 자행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심지어 전쟁에서 이기지도 못하고 이제는 관망하고 있던 나에게까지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라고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어떤 미친놈이 이런 상황에서 목숨을 걸고 싶겠어요. 마음 같아선 푸틴을 암살하고 싶을지도 몰라요. 한국 여론에도 여러 번 소개가 되었지만 징집되기가 싫어서 잡으러 온 경찰이나 군인들의 팔을 부러뜨리는 기술을 인터넷에 검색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것 하나만 봐도 러시아는 이미 패색이 짙어 보이네요. 네 번째 변수는 우크라이나 그 자체입니다.
푸틴과 러시아는 대단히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우크라이나는 명확한 의지와 이야기, 민족성을 가진 국가예요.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국민 한 명이 죽거나 그들이 압도적인 전력 앞에서 용맹히 싸우는 모습이나 시민들이 맨몸으로 탱크를 막는 이런 놀라운 모습들은 끊임없이 회자되며 그들의 의식에 새겨질 겁니다. 그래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일어나게 될 거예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모든 영토를 점령하고 그곳에 허수아비 통치자를 세운다 할지라도 우크라이나의 정체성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그들은 언젠간 돌아올 조국의 국기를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저항하고 싸웠을 겁니다. 이 마지막 변수로 인해 푸틴과 러시아는 궁극적으로 패배할 거라고 봐요. 사실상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끝이 난 것이지요. 이제는 점점 심판의 시간이 도래하고 있는데요. 부디 신께서 함께 하셔서 우크라이나가 전쟁에서 승리하면 좋겠고 전쟁의 상처를 극복하고 세계 열강 중에 하나로 우뚝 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푸틴은 참혹한 전쟁을 일으킨 대가로 편안히 죽지 못했으면 좋겠네요. 러시아도 예전의 영광을 다 잃어버리고 쇠락의 길을 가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